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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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드 올리고 영태 좋아 지금. 에헤이, 가드 올리고. 그렇지. 투 치고 돌려야지. 그렇지, 좋아. 가드 올려 영태. 타격거리 안으로 들어가면 수민이 몸 흔들어줘. 뭘 쳐다봐 하면서 들어. 그렇지. 스텝 밟으면서 흔들어줘. 그렇지. 투 치고 돌려. 오른손 아끼지 마. 그냥 거리 되면 그냥 무조건 내. 그렇지. Two one two. 그렇지. 그렇지. 나이스. 수민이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둘 중에 해. 돌리다가. 그렇지. 잘 걷었어. 그렇지. 같이 주고받으면 수민이 네가 손해야.